Say, hey, I'm sorry for all the pain. I'm sorry for all the pain.
안녕하세요. IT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시너지플라워의 KK입니다. 2020년 1월 2일 목요일 오늘의 IT 뉴스 시작합니다. 애플이 최근 일본에서 노치가 제거된 올-스크린 아이폰을 위한 디자인 특허를 출원했다고 주요 외신이 렛츠고 디지털을 인용하여 보도했습니다. JPO가 지난달 23일에 공개한 디자인 특허는 아이폰에 노치가 사라진 직사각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셀카 카메라 및 Face ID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는 셀카 카메라가 디스플레이 아래에 배치되어 있음을 의미한다고 외신은 전했습니다. 또 얼굴 인식 기능인 Face ID 대신 디스플레이 아래쪽에 지문 센서를 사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애플은 지난 2017년 아이폰 10에서 처음으로 노치 디자인을 선보였으며 올해 출시된 아이폰 11 시리즈까지 노치 디자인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애플이 출원한 디자인 특허가 차기 아이폰에 적용될지는 불분명하지만 앞서 맥루머스 등 외신은 애플이 대만 터치스크린 제조업체 GIS와 아이폰 새 모델의 디스플레이 내장 터치 ID 탑재를 위한 협의를 진행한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지난 11월 기준 국내 5G 가입자가 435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오늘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공개한 무선통신 서비스 통계에 따르면 국내 5G 가입자는 지난 11월 기준 435만 5,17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10월 기준 398만 2,832명보다 9.3% 늘어난 수치입니다. 5G 상용화가 시작된 지난해 4월 이후 꾸준히 가입자가 증가하는 추세를 보였으나 11월 가입자 증가율이 한 자릿수로 접어들면서 증가폭이 안정화 단계에 접어든 게 아니냐는 분석이 나옵니다. 통신사별 5G 가입자 수는 SK텔레콤이 194만 963명으로 전체의 44.5%를 차지했으며 KT는 132만 4,376명, LG유플러스는 108만 9,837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국내 이동통신 전체 가입자는 6,867만 7,390명이었으며 통신사의 설비 관리를 목적으로 사용되는 기타 회선을 제외했을 때 전체 가입자 수는 6,767만 9,140명으로 나타났습니다. 통신사별 가입자 수를 보면 11월 말 기준 SK텔레콤 가입자는 2,836만 1,111명으로 전체 41.9%를 차지했지만 전월비 10,404명 줄었습니다. KT는 1,765만 489명으로 전월비 65,171명 늘었고 LG유플러스가 1,381만 7,310명으로 전월보다 86,830명 늘었습니다.
삼성전자가 다음 달 출시할 플래그십 스마트폰이 갤럭시 S11이 아닌 갤럭시 S20란 이름으로 출시될 것이 유력시되고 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삼성전자 내부 소식에 정통한 중국의 IT 전문가 아이스 유니버스는 지난달 31일 트위터 계정을 통해 다시 한번 차기 갤럭시 S 시리즈가 갤럭시 S20로 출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아이스 유니버스는 갤럭시 S20라는 트윗에 이어 내년은 2020년, 20은 새로운 시작이라는 트윗을 남긴 바 있습니다. 다시 한번 관련된 트윗을 남긴 것은 내부 소식통으로부터 정보를 확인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2016년 갤럭시 S7에 맞춰 갤럭시 노트 네이밍을 변경했습니다. 갤럭시 노트 7으로 출시한 바 있죠. 만약 루머대로 올해에 갤럭시 S20 시리즈가 출시된다면 하반기에 출시될 갤럭시 노트 시리즈에도 20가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최근 케이스 제조업체로부터 유출된 정보에 갤럭시 S20 시리즈는 6.2인치 갤럭시 S20와 6.7인치 갤럭시 S20 플러스, 6.9인치 갤럭시 S20 울트라 등 3종으로 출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삼성전자는 올해 갤럭시 S10e, 갤럭시 S10, 갤럭시 S10 플러스, 갤럭시 S10 5G를 출시했습니다. 이 중 가장 저렴한 갤럭시 S10e는 차기 라인업에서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가 조만간 출시할 것으로 알려진 갤럭시 노트 10 라이트 라이브 이미지가 온라인에 유출됐다고 외신이 오늘 보도했습니다. 테크 유튜버 테크토크TV가 공개한 갤럭시 노트 10 라이트 라이브 이미지는 그동안 온라인에 전해졌던 루머와 일치합니다. 전면에는 상단에 셀피 카메라를 위한 구멍이 뚫린 평면 Infinity O 디스플레이가 탑재됐으며 후면에는 아이폰 11에서 볼 수 있는 사각형 카메라 모듈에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된 모습입니다. 앞서 전해진 정보를 종합하면 갤럭시 노트 10 라이트는 6.7인치 full HD 플러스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 엑시노스 9810 SoC와 6GB 램 및 128GB storage를 장착했으며 25W 충전을 지원하는 4500mAh 배터리가 제공됩니다. 전면 punch hole 아래에는 3200만 화소 셀피 카메라가 탑재됐으며 후면 트리플 카메라는 1200만 화소 메인 카메라 플러스 1200만 화소 망원 카메라 플러스 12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로 구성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갤럭시 노트 10 라이트는 유럽에서 610유로, 한화로 약 79만원에 출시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노트 9이 해외에서 안드로이드 10 기반 원 UI 2.0 업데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안드로이드 10 업데이트는 인도에서 먼저 시작됐는데요. 현재는 베타 테스터에 우선 배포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프트웨어 버전은 N960 FXXU4 DSLB이며 12월 보안 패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원 UI 2.0이 적용된 갤럭시 노트 9은 다크 모드, 아이콘 및 색상, 재미있는 애니메이션, full screen 내비게이션 제스처, 한손 조작 모드 등 다양한 기능들이 제공됩니다. 갤럭시 노트 9 국내 모델은 2월 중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으나 배포 시기가 앞당겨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샤오미의 신형 스마트워치 워치 컬러의 리테일 박스 사진이 온라인에 유출됐습니다. 유출된 사진에는 워치 컬러의 디자인 및 일부 사양이 확인됩니다. 워치 컬러는 원형 디자인에 1.39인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또 420mAh 배터리와 NFC 및 GPS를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5.0을 지원하며 최대 5ATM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워치 컬러 가격 및 글로벌 시장 출시 여부는 내일인 2일에 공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전자의 신형 무선 이어폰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지난달 31일 블루투스 인증을 통과했습니다. 인증 문서에서는 모델 번호, 제품 이름 및 블루투스 5.0 지원이 확인됩니다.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지난달 한국과 미국에서 전파 인증을 획득하며 출시가 임박했음을 알린 바 있습니다. 이전에 전해진 보고서에 따르면 신형 갤럭시 버즈 플러스 디자인은 크게 바뀌지 않지만 애플 에어팟 프로의 특징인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제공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외신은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다음 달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는 언팩 이벤트에서 차기 갤럭시 S20와 함께 공식 발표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2020년 1월 2일 목요일 오늘의 IT 뉴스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2020년 경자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